안녕하십니까, 진리프로입니다. 오늘은 이걸 왜 몰랐을까? 공의 비거리가 말도 안 되게 안 나가시는 분들, 특히 이 드라이버를 쳤을 때 내가 힘이 약한 편도 아니고 유연성이 크게 떨어지지도 않는데 남들보다 한참 안 나가거나 아니면 내가 가진 힘에 비해 남들이랑 비슷하게 나가는 그런 분들 의문점을 가질 수도 있죠. 왜 거리가 안 나갈까? 왜 내가 들이는 힘에 비해 거리가 안 나갈까? 딱 하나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몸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clears throat> 골프 채가 문제도 아니고요. 스윙이 문제인데 공이 너무 뜨면 이제 안 나갑니다. 딱 이거 하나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탄도가 위로 많이 뜨는 분들, 발사각이 너무 높은 분들, 앞으로 가야 될 공이 위로 떠버리니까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예요. 나는 앞으로 공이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만큼 하늘로 가는 거죠. 그렇다고 뭐 낮게 간다고 해서 공이 멀리 가는 건 아니지만 높게 뜨는 것만큼 또 공이 안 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이 왜 뜰까요? 공이 왜 높게 갈까요? 보통은 이 드라이버를 칠 때 공이 뜨는 분들은 아, 내가 공을 너무 올려쳐가지고 공이 뜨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공이 높게 뜨는 이유는 내가 올려쳐서 공이 뜨는 게 아니라 내려쳐서 공이 뜨는 겁니다. 이렇게 공이 있으면 만약에 이 공을 내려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타점 자체가 내 드라이버 헤드 윗부분에 맞겠죠. 그럼 발사각은 당연히 높게 됩니다. 반대로 밑둥에 맞으면 공이 굉장히 낮게 가겠죠. 내가 스윙을 할 때 이 헤드 자체가 너무 가파르게 아래로 떨어지니까 내 그 공의 헤드의 윗부분이 맞아버리니까 공이 하늘로 뜨는 거예요. 올려쳐가지고 뜨는 거는 사실 한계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한계가 있다는 거는 보통은 이제 드라이버를 10.5도 혹은 9.5도를 많이 사용하시죠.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만약에 드라이버 9.5도 드라이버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공이랑 헤드랑 딱 정면으로 맞았을 때는 내 공의 발사각이 9.5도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살짝 올려친다고 생각해 볼게요. 뭐 살짝 올려치면 9.5도보다 뭐 한 15도, 좀 많이 올려치면 이제 20도 이렇게 뜨겠죠. 근데 보통 대부분 거리가 많이 안 나가시는 분들은 22도, 25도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떠버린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다 내려쳐가지고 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도가 넘어가기 위해서는 헤드가 완전히 찍어 내려오면서 이 헤드의 윗둥, 윗부분을 맞아야 그만큼의 발사각이 나오는 것이지, 아무리 올려친다고 해도 20도를 넘기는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똑딱이 정도로 최대한 올려칠 수 있을 만큼 올려쳐 볼게요. 공을. 좀 올려쳤죠. 퍼올리듯이. 지금 발사각이 15도입니다. 네. 만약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그냥 헤드가 일자로 맞았으면 9.5도가 가겠죠. 근데 약간의 그 올려치는 상향 타격을 주니까 15도. 좀 더 올려쳐 볼게요.
진짜 완전 말도 안 되게 퍼올려서 치니까 이제 20도 가까이 나왔습니다. 19.9도가 나왔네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내려쳐 볼게요. 이 공을 찍어 친다 생각하고 공을 내려쳐 볼게요. 너무 내려쳐 버렸네. 발사각이 60도가 나왔네요. 조금만 덜 내려쳐 볼게요. 네, 지금이 27도 정도 나왔습니다. 확연한 차이가 있죠. 내가 올려칠 수 있을 만큼 올려쳤는데 가장 높게 나온 수치가 이제 20도. 내려치니까 50도가 나와버리죠. 이걸 몰랐을까의 오늘 핵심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몰랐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 발사각이 말도 안 되게 뜨는 이유는 무조건 내려쳐서다. 올려쳐서가 아니다. 그리고 내려치면 내려칠수록 내 공이 많이 뜨기 때문에 비거리의 손실이 엄청나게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거리도 잡고 방향성도 잡기 위해서는 제가 매번 영상에서 드라이버 레슨 때마다 항상 강조드리는 상향 타격, 상향 타격을 꼭 해야 됩니다. 상향 타격을 꼭 해야 된다는 말을 하기 위한 빌드업이었어요. 우리가 셋업 때 기본 어드레스 자세 때 몸에 틸트를 주는 이유, 그러니까 척추각을 일자로 두지 않고 오른쪽으로 휘게 어드레스 자세를 잡는 이유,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백스윙, 손만 가는 것도 아니고 몸만 가는 것도 아닌 손과 몸이 동시에 움직이면서 회전의 극한을 만드는 동작. 그러니까 아이언보다 드라이버의 회전이 훨씬 더 길고 크겠죠? 넓고요. 이 동작 역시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내가 처음에 기존에 섰던 어드레스 척추각을 지키면서 내려오기 위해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가 성립이 안 되는 순간 무조건 헤드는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결과는 뻔하죠. 드라이버 윗둥에 맞아서 공이 뜬다. 이런 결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아무리 힘이 좋고 내가 바디빌더예요. 유연성이 내가 필라테스 강사예요. 엄청나게 좋아도 이런 타법으로는 공이 앞으로 절대 날아갈 수 없습니다. 위로만 날아갑니다. 길게 오른쪽까지 백스윙 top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마찬가지로 내 몸이 먼저 나가면 내 손은 앞으로 자꾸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엎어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만들어지니까 길게 백스윙을 했으면 내 척추각을 그대로 두고 내 헤드를 타겟 쪽으로 빨리 보낸다고 생각을 하면 내 팔의 회전이 이루어지면서 헤드가 먼저 내 몸을 기준으로 슉 하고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척추각을 만들어 놓은 이상 하향 타격은 불가능합니다. 네, 물론 척추각을 너무 만들려고 힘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반대로 떨어져도 안 되겠죠. 내 척추각을 지켜야 된다는 게 상향 타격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척추각을 유지하고 백스윙 때 연결해주면서 하나.
오늘은 이걸 왜 몰랐을까 시간이었고요. 드라이버 거리가 안 나가는 가장 큰 이유는 공이 너무 떠서 그렇다. 그리고 공이 너무 뜨는 이유는 내가 너무 올려쳐서 공이 뜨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내려쳐서 공이 뜨는 거다. 이거 하나만 잘 알고 계시면 여러분의 비거리에 큰 손실은 없고 제가 원하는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상향 타격도 매끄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꼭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